터질 것만 같은 그대 봉선화라 부르리. 아직도 귀에 쟁쟁합니다. 이제 그대가 떠나니 그대 곳곳에 남긴 노래가 생각나네. 그대 노래는 내 마음의 노래. 이제 그대 없으니 그대 없는 사막이네. 오늘 그대 노래소리 영원히 잊지 않으리.
가수 현철, 우리의 고달픈 삶을 웃고 웃기며 즐겁게 했던 현철의 일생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철의 본명은 강상수이지만 강상수라는 이름보다도 현철이래야 그를 더 알아볼 수 있게 되었죠. 현철은 1942년 7월 29일경 경상남도 김해군 대저면 도돌이라는 곳에서 태어났는데요. 지금은 부산광역시 강서구 대저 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1961년 부산 동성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동아대 경영학과를 나와 제대를 한 후 1969년 첫 곡으로 무정한 그대라는 곡으로 가요계에 데뷔했는데요. 그러나 그때는 나훈아, 남진이 한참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시대였기 때문에 무명 가수 노릇을 했다가 1980년에 아내를 위한 노래 안진아 선아 당신 생각 처음으로 현철이라는 가수를 국민들에게 알리게 되었지만 방송 매체에서 그를 알아주지 못하는 탓에 얼굴 없는 무대 가수의 노랫소리만 국민들이 듣고 있었을 뿐이었죠. 그러다가 1983년에 사랑은 나비인가봐, 1984년에 청춘을 돌려다오를 부르면서 히트하기 시작했죠. 그러다가 88 올림픽이 개최되던 해에 발표된 봉선화 연장이 대히트를 치게 되고 이 봉선화 연장으로 KBS 가요대상을 수상하게 되면서 20년간의 무명의 때를 벗게 되었죠. KBS 대상을 계기로 1990년에 싫다 싫어 잘했군 잘했어 이렇게 현철은 이때부터 송대관, 태진아, 설운도와 함께 트로트 4대 천왕이라는 별칭까지 받게 됩니다. 그런데 호사다마인지 그에게 2007년 한 방송 중에 무대에서 추락사고를 당해서 갈비뼈 3개를 다쳐서 경추 디스크 현상이 되는 바람에 수술하기는 했는데요. 허리를 쓸 수 없는 상태로 재활치료를 받다가 방송 출연까지 못하게 됩니다. 그는 2020년 11월 16일 가요 무대를 마지막으로 출연 후 TV 화면에서 사라지게 되었고 재활치료 중 치료를 계속해왔으나 재활치료 중 뇌경색 폐렴 합병증까지 와서 2024년 5월 다시 입원하였으나 2024년 7월 15일 서울 광진구 자양동에 있는 해민병원에서 82세 나이로 타계를 하였지요.
그는 서울 아산병원에서 장례를 치르고 유해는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 추모공원에 안장되었죠. 현철이 세상을 떠나면서 그의 일생에 대한 화제가 남아있는데요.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 떠오르는 당신 모습 피할 길 없어 라는 가사에서 그렇듯이 결혼 초기 현철은 경제적으로 매우 어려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무명 가수였던 당시 현철은 낮에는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밤무대에서 노래를 불렀다고 합니다. 돈을 벌지 못하는 남편을 둔 아내는 옷과 카세트 장사를 하면서 가정을 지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랬는지 나중에 트롯 4대 천왕이라는 별칭을 받고 대성공을 이룬 후에는 한 언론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내 아내의 내조가 없었으면 오늘의 내가 불가능했다라고 말하면서 아내에 대한 깊은 애정을 표시했다고 하죠. 그가 부상을 당하면서도 무대에서 쓰러질 때까지 몸 바쳐 노래하겠다면서 성취하는 몸을 이끌고 무대에 올라왔을 때 많은 그의 팬들은 감격하지 않을 수 없었죠. 어쨌든 그는 서울 구의동 한 병원에서 눈을 감았죠. 가수 현철. 그는 우리 국민들이 어려웠던 시절을 모양으로 결혼 당시 물 한 그릇 떠놓고 식을 올렸다고 하며 무명 가수 시절에는 돈이 없어서 셋방살이를 전전긍긍하면서 밤무대로 고생을 했지만 결국 그가 그토록 사랑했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인 앉으나 서나 당신 생각이라는 노래가 히트칠 줄은 생전에 현철도 출세곡이 될 줄은 몰랐다고 하기도 했죠. 현철은 아들 한 명과 딸 한 명을 두었죠. 그는 마지막으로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제가 평양 공연 때도 그랬고 외국 공연 시 노래를 부를 때라면 우리 국민들은 내 노래소리를 듣고 한참 한마음 한뜻이 되어가는 것을 느꼈어요. 그건 아무래도 내가 좋은 사람같이 보인 데다가 내 노래 듣기가 동네 아저씨의 평범한 노래소리 같아서 제 노래가 사랑하고 인기가 있었지 않았나 싶었네요.